자, 최정 구단과 사다 아쓰시, 아쓰시 뭐 같죠. 예. 최정 구단과 사다 아쯔시 7단의 삼성화재배 32강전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정 구단의 백이고요. 사다 아쯔시의 흑입니다. 자, 사다 아쯔시는 일본 랭킹 10위 안에 드는 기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일본에서 타이틀을 차지한 적이 있는 기사예요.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최정 선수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바둑 한번 보시죠. 최정이 100입니다. 자, 여기서 이 걸쳐간 수 독특하죠. 예, 보통은 여기서 이런 데 협공하거나 또는 이쪽을 날일자 받거나 보통 이쪽을 받는 걸 많이 두는데 이런 거를 실전에 여기다가 걸쳐갔어요. 그러니까 바로 갖다 붙이고, 이거 여러분들 뭐 많이 보셨죠? 정석입니다. 이렇게 밀어서 쭉 밀어놓고 그 다음에 밀어놓고 끊었죠. 여기서 보통 일로 한 칸을 띄거든요. 이렇게 한 칸을 띄고 이걸 잡을 때 이렇게 두는 형태가 많이 두어지는데 최정 선수는 여기를 한 칸 띄었어요. 이거는 이 밑에는 좀 허전하지만 요 차이가 뭐냐면 이 모양은 나중에 여기 붙이는 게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손을 빼기가 좀 애매해요. 손을 빼기가 여기 붙이고 한 칸 띄면 여기 흑의 형태, 백의 형태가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갈수를 해야 되는데, 물론 나중에 여기 호구 쳤을 때는 모양이 좋지만 손을 못 뺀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최정 구단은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띄고 손을 빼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러고 손을 뺐죠. 대신에 이제 밑에는 좀 허전하지만 선수를 잡겠다는 뜻이었어요. 자, 여기서 끼워 있는 거. 이것도 예전에는 없던 수예요. 없던 수입니다. 어디 약점을 물어보는 거죠. 여기를 두면 나중에 이거 밑에 끊어 잡고, 이쪽으로 두면 여기를 끊어 잡고, 끊어서 이 맛을 남겨놓고. 그런데 이 장면에서 최정 구단이 또 이렇게 두는 수. 이것도 역시 AI가 추천하는 수입니다. 예, 끊는 것도 맞고 양쪽을 좀 양수겹장 같은 수입니다. 그러니까 날일자로 지키고, 이것도 일종의 정석이에요, 여러분들. 예, 이 정석 알고 계시면 인싸입니다. 인싸. 최신 정석. 날일자. 최정 구단이 원래 이런 중앙바둑을 굉장히 잘 둡니다. 예, 이렇게 두텁게 약간 실리가 없는 듯 하면서도 이런 바둑 굉장히 잘 둬요. 오늘 최정 구단이 자신의 바둑을 초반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이 바둑이 무슨, 예, 그렇게 흘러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사다 아쯔시 선수가 그냥 이렇게 막았으면 그냥 긴 바둑이에요. 예, 이러면 이제 여기 늘면 이렇게 젖혀서 살고, 예, 이건 잡힐 돌이 아니죠. 예, 이게 막아놓으면. 그러면 막 백도 아마 손을 빼고 뭐 이런 데를 젖히거나 뭐 이쪽을 받아주거나 천천히 가는 바둑이 됐을 텐데, 자, 여기서 일단 이거 끄는 수가 경솔한 수, 예, 괜한 손찌검이에요.
받아주길 기대했겠지만 여길 딱 차단해버리니까 이렇게 받아주면 이걸 차단해서 이거는 흑이 만족이죠. 이쪽을 끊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쪽이랑 여기 나가겠다. 백이 상당히 엷어지죠. 그런데 일로 쳐버리니까 깜짝 놀란 거야, 사다아쯔시가. 예, 이걸 따낼 수가 없어요. 따내면 여기 막아버리면 이거 어떡합니까, 이 대마. 대마. 그러니까 여기서 어떡하지 하다가 사다아쯔시가 초읽기도 아닌데 엄청 당황해요. <laughs> 그러면서 이수를 두는 순간 승률 그래프가 갑자기 흑의 승률 그래프가 4%가 됩니다. 4%. 예. 여기는 어떻게 살았어야 되냐면 여기를 밀고요. 이렇게 붙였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형태는 지금 젖히면 이렇게 늘면 이건 살았어요. 이건 안에서 살 수는 있습니다. 약간 악수를 두긴 했지만 그러면 아직 긴 바둑이에요. 그런데 이 수는 이거 간 거는 뭔 수인지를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이걸 밀어서 이런 모양을 기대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모양은 이게 안 돼요. 이 치받고 끊어버리면 이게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런데 뛰어서 수가 늘어나야 되는데 수가 안 늘어나요. 예, 안 늘어납니다. 뭐 대책이 없죠, 이거는. 그래서 여길 두니까 갑자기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예, 보지는 못했지만 사색이 됐을 거예요. 이걸 나가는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수예요. 예, 이것도 일단은 죽으나 사나 이거 무조건 때리고 버텼어야 됩니다. 때리고 흑이 여길, 백이 여길 두더라도 이게 아주 깔끔하게 죽은 건 아니에요. 뛰어나가서 이렇게 막아주면 이런 식으로 되면 안에서 살 수는 있습니다. 괴롭더라도 이런 데가 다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쪽 두면은 안에서 살 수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를 한 칸 뛰면 백이 또 뭐 다른 식으로 공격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둔다거나. 물론 흑이 괴로운 거는 맞는데 그래도 이렇게 버텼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나간 거는 이건 정말 말이 안 돼요. 이거 딱 빵 때리는 순간 진짜 이거는 정말 사실상 바둑이 여기서 끝났어요. 이 흑이 지금 뭐 하는 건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요즘 유행어로 머선 일이고, 예, 이건 진짜 뭐 거의 말도 안 되는 손해를 봤어요. 흑이 빵 때림 주고 이돌 못 살아있고. 사다 아쯔시 선수가 국제대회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선수라 이 최정 선수의 이 파워 펀치에, 예, 엄청 당황한 것 같아요. 엄청 당황했어 진짜. 예, 완전 초반에 거의 쫄딱 망했습니다. 바둑이 사실상 거기서 끝났고요. 이것도 지금 계속 당황해요. 이 붙인 수도 실수고 이것도 여기도 살아야 되는 게 정수인데, 물론 이래도 바둑은 너무 괴로운 거는 마찬가지인데, 자, 보세요. 이제 1단락이 됐구나. 이제 좀 길게 가는구나 했는데 여기가 최정이 또 이런 거는 또 전문이죠. 예, 전공 분야 아닙니까? 끼우는 수가 결정타입니다. 자, 여기를 단수 쳐도 끊고 따내고 여기 찝는 게 선수기 때문에 집이 안 납니다. 기가 막히게 딱 여기까지 교환해 놓고 흑이 못 살아요. 한 집밖에 없으니까 이런 행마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흑이 얼마나 지금 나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 쫙 회돌이 돌려놓고, 예. 이 수는 뭐 사활로만 보면 묘수예요. 예. 여기 한 집 내는 거와 여기 한 집 내는 걸 맛보기로 하는, 예, 부분적인 묘수입니다. 근데 바둑은 너무 나쁜 거죠. 지금 이게 두 집을 이렇게 내고 살았는데 백이 완전히 하얗게 막힌 다음에 여기 있는 수가 결정타예요. 예. 지금 보통은 여기를 끊어서 이 중앙 빵 때림을 하면 원래 흑이 유리해야 되는데 지금은 빵 때림이 아무 의미가 없고요. 백이 여기를 먼저 가버리면 이 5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도 없습니다. 결국은 실전에 여기를 뛰어나가고, 예, 뭐 지금 뭐 바둑이 뭐 거의 대책이 없으니까 막, 예, 거의 비몽사몽이에요. 이후에는 정말 진짜 마치 하수를 접듯이, 예, 최정 선수가 거의 신바람을 냅니다. 지금은 집도 두터움도 다 갖고 있는 상황. 예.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결국 이제 사다아츠시가 최대한 엄청 버팁니다. 예, 근데 여러분 아시죠? 최정 선수가 요새는 이제 대마를 좀 잘 안 잡는 편인데 상대가 이렇게 무리를 하면, 예, 또 용서가 없죠. 자, 실전에 한번 그냥 감상을 하겠습니다. 해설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일방적인 내용이라서 마지막 장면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끊어가서, 예, 이 상황에서 176수, 100 불계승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쪽 좌변에 있는 백돌들이 전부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요. 초반 이 사다아츠시의 엄청난 대난조 끝에 승률 그래프가 기울어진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찬스가 없었습니다. 일본의 정상급 기사 중에 한 명이거든요. 사다 아츠시가 이치리키료, 이야마 유타, 그리고 시바노 도라무, 예, 그 선수, 그리고 거의 10위 안에 드는 선수예요. 예, 타이틀도 차지한 적이 있고 타이틀전에도 여러 번 나왔던 선수인데 결코 약한 선수가 아닌데 초반에 완전, 예, 최정에 그냥 강펀치를 맞더니 그냥 그로기 상태가 돼서 바둑이 그냥 그대로 끝났습니다.
예, 본선 세계대회 32강전에서 이런 일방적인 바둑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